안녕하십니까. 인천 부평구에서 온 권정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좀, 좀 심하게 좀 했는데요. 그래서 작년에 그 식사 조절도 하고 운동도 해가지고 한 이십 킬로그램를 뺐는데요. 그 이십 킬로그램를 이제 더 빼려고 이제 막 하고 있는 차에 그날이 또 제 생일이었는데 계엄이 빡 터졌습니다. 그 집회 막 나와가지고 너무 추우니까 가서 이제 막 푸드트럭 가서 어묵 먹고 떡국 먹고 이러다 보니까 전혀 이제 관리가 안 되고, 한 가지 좀 죄송했던 거는 저번에 한남동에서 그때 어묵 다섯 개 먹고 떡국을 두 그릇이나 먹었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이 문제들이 좀 해결이 돼서 저도 열심히 다시 운동도 하고 식사 조절 해가지고 올해는 꼭 다이어트를 더 성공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구치소에서 버티고 있는 그 사람을 우리가 파면하는 것이 우리가 가는 길의 끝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정규직이라는 이유로, 여성이라는 이유로, 성소수자라는 이유로, 그리고 좋은 대학을 나오지 못했다는 이유로 차별당하지 않은 그런 세상을 우리가 만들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해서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어, 개똥벌레 좀 개사를 해가지고 너는 내란수괴 이렇게 개사를 했는데요. 가사가 여기 나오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예, 노래는 다 아실 것으로 알고 가사 보면서 같이 한번 노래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둘, 셋, 넷. 아무리 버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서울 구치소가 네 집인걸. 너는 내란수괴 그건 빼박이야. 침묵하며 버텨도 너는 파면이야. 고백해라, 인정해라 너의 잘못을. 눈귀 막고 버티면 너만 손해야. 나나나나나나 우리는 지켜본다. 너의 파면 그것이 우리의 시작이다.
아무리 외쳐봐도 들리지 않았지. 서로의 마음 몰라서 많이 애태웠지. 우리는 확인했네. 응원봉 흔들며 우리들의 마음 모두 같다는 것. 걸어가자 나가자 희망을 위하여 우리 위해 서로 서로 손을 잡아보자. 아하, 밝아올라 그날을 꿈꾸며 새로운 세상 위하여 우리 걸어간다. 함께 걸어간다. 감사합니다.